뇽뇽이의 경제학교실. 안녕하세요, 뇽뇽입니다. 수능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던 이야기를 잠시 중단하고 수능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수능이 약 36시간 정도 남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한번 고민해보고 제가 어떻게 시험 공부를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36시간 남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경제학에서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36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이 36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 36시간 중에는 약 16시간 정도는 자는 시간으로 빠져야 하거든요. 그런 남은 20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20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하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제가 학원 강사를 하던 시절 이제 종종 학교 선생님들 중에 시험 범위를 책 한 과목, 아니 책 한 권 전체를 시험 과목으로 잡는 경우가 계세요. 그래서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 그 학기에 배운 내용 전체, 특히 2학년 기말고사 같은 2학기 기말고사의 경우에는 그 학년에서 배운 전체가 시험 범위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했었냐면 목차를 보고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차를 보면서 아, 이 단원에는 어떤 내용들이 나왔고 어떤 내용들이 중요했었다 라는 것들을 짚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술이나 탐구 과목은 그렇게 짚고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나는 선택과 집중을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틀렸던 문제들을 한번 확인하고 나의 약점을 없애는 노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또한 개인의 선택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런 선택을 했다면 자신이 만들었던 오답 노트를 잘 확인하면서 그걸 집중해야 되고요. 그러면서 자신의 약점을 가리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든 이제 이 약 20시간 정도의 시간을 개인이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해야 하는 거고요. 그 과정에 후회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컨디션을 잘 관리하는 겁니다. 36시간 남았는데 난 36시간 중에 2시간만 자고 나머지 시간 공부할 거야 라고 하는 학생들은 요즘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데 간혹 정말 너무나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자신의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컨디션 관리를 못하고 혹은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수능 전날 너무 긴장을 해서 밤 10시에 자려고 누웠는데 새벽 3시 넘어서 잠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날 컨디션 관리가 정말 안 됐었고 평소 실력보다 수능을 많이 못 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능을 칠 때는 컨디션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능을 치면 이게 하루 종일 치는 시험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장시간 앉아 있어야 되고요. 그 시간 동안 체력 관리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뇽뇽이의 경제학교실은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요. 수험생 여러분들이 모두 재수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아니 이번 주는 수능 이야기를 하면서 하루 먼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